오늘 점심 열라면이랑 햄이겠죠? 이건 생으로 먹어도 되나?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모르겠습니다. 물 끓이는 중. 물을 좀 많이 넣었네요. 아, 물로 많이 넣었어.
Uh, did you have a locker key?
Oh, yeah, yeah, I did.
아, 지금 아, 딱히 할 건 없고 그냥 한 바퀴 돌러 나가는데 오늘 현금을 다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전에 이거 보여주려고 내가 어디서 본 게 있는데 그 플라스틱으로 만든 지폐들이 있대요. 폴리머인가 폴리퍼 어쩌고 저쩌고 완전 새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물에 안 젖어. 보이죠? 물에 안 젖어. 물에 안 젖고 이거 지금 뭐 이거 새 걸로 하기 좀 아까운데 이렇게 안 찢어져. 보여요? 이게 구겨지기는 하는데 안 찢어져. 으, 봐봐, 이렇게 구겨지긴 하는데 안 찢어져. 유럽 최초로 한 데가 루마니아래요. 지금 뭐 한 아홉 개국인가 어딘가 하고 있는데, 어씨, 확실히 보면은 좀 구겨지긴 하는데 찢어지진 않아. 그래도 세탁기에 돌려도 멀쩡하대요. 그래서 옛날에 이거 막 구멍 뚫렸다고 신기하다고 그랬었는데 플라스틱이라 가능한 것 같아. 근데 만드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. 아무튼 한 바퀴 돌기 전에 생각나서 찍어봤습니다. 봐봐, 절대 안, 이게, 이게 웬만하면 안 찢어져. 당연히 가위로 자르면 찢어지겠지만 신기하죠? 아니 지금 봤는데 포도인데? 진짜 포도인데? 아니 포도나무 이렇게 막 기를 수 있는 거였어? 어렵지 않나 포도나무 기르는 거? 아 진짜네? 아니 <laughs> 주택가에 포도나무가 있어. 이거 근데 먹, 먹으면 안 되겠죠? 못 먹는 거겠지? 아씨, 냄새 진짜 포도야. 먹어도 되나? 먹어볼까? 진짜 포도네? 음! 나 원래 껍데기를 먹거든요? 포도, 포도가 껍질인가 껍데기인가? 딱딱한 게 껍데기로 알고 있는데 뭐 암튼 저거 먹는 맛으로 원래 포도 먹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건 제대로 된 농사 지은 게 아니니까 껍질은 버렸습니다. 시장인가 봐요. 많이들 안 나왔네. 수박, 수박 얼마인지 알고 싶은데. 키로당 삼 레이라고? 말이 안 되는데? 키로당, 키로당 팔백 원이 말이 안 되잖아. 자두 사려고 왔습니다. Hello.
Bună ziua.
Bună!
어, one kilo.
șapte lei.
Unu.
Un kil?
야.
E așa, de șase lei?
야, 야, 야.
Bine, țucule. Ești însurat? Nu vrei să te însori?
Sorry.
Gagică, ai fichi, fichi, tu. Ai gagică tu.
Sorry, I don't know.
Nu!
Just <coughs>
Aoleu. Atunci ai uh, problemă mare. Are, da. șase lei, țucule.
예?
E bine, e ok.
아, 오케이, 오케이.
Asta ce e asta?
응?
Aaa.
카메라, 야.
Camera e fain.
Sorry? 아, yes, GoPro. O zi bună.
Ciao!
그냥 닦고 먹으면 되나? 씻어 먹어야 되나? 빨리 먹고 싶은데. 몇 개야? 한 열네 개 해가지고 육이니까 천칠백오십 원 정도 하겠네요. 이거 기포 올라오는 거 보이십니까? 티미쇼아라 맥주래요. 이 가게에서 직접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직접 하는 것 같아요. 구글맵 보니까. 에이, 에일인 것 같고. 오늘은 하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숙소에서 쉬다가 이쁜 성당 하나 있다길래 보고 와서 아까 과일 사고, 또 여기 사람 많을 때 오면은 여기가 그거거든요. 그 호스트, 호스텔 주인이 추천해준 곳이라서 지금 네 시라서 후딱 먹고 들어가서 빨리 씻고 빨래를 해야 내일 마르기 때문에 그래서 일찍 왔습니다. 전통 요리를 시켜보려고 했는데 다 내가 아는 것들이야. 전통 요리라고 할 게 없나 봐. 그나마 있는 게 그 내가 맨날 떡, 떡갈비 같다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하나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냥 비싼 거, 비싼 것도 아니야 솔직히. 텍사스 립이 얼마나 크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립 시켰거든. 립. 비엔나에서 안 시켜서 시키는데 그냥 립 시켰습니다. 생각보다 립이 너무 작은데? 뭐 그래도 먹읍시다.
얘네는 이것부터 문제야. 서-, 서양 애들은 항상 여기에 이렇게, 이렇게 있단 말이야. 그럼 이걸 하면은 이 손이 여기 닿을 수밖에 없어. 결국엔 이 짓을 해서 해야 되는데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넣어서 주면은 되지 않냐 이거야. 그럼 꾹 뽑으면 되잖아. 뭐 다른 의도가 있겠죠? 감자, 감자는 감자겠죠? 응? 어, 이거 고기 소스구나. 음. 오. 살이 엄청 쉽게 부서져요. 그냥, 그냥 이렇게 꼭 하고 빠져. 자, 소스 없이 고기만 먹어보면은 뭐 내가 다 아는 맛이겠지 뭐. 우리가 아는 그 맛이에요. 근데 좀 덜 달고, 달기는 덜 달고 맛은 그냥 그 맛이에요. 이거 빵인데 빵이 좀 이쁘게 생겼거든요. 돈 받을 것 같아 이거. 돈 내지 뭐. 씨. 빵에서 아무 맛도 안 나. 그리고 얘네는 맥주가 다, 다 탄산이 날아간다 그래야 되나? 탄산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시키게 된다면 음식과 같이 달라고 하십시오. 이렇게 먹어볼까? 아씨, 빵 부스러기가 왜 이렇게 떨어져?
그냥 바베큐 립이에요. 특별할 거 없어. 오늘 끝.